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아, 삼십이 장인데, 네, 제가 아마 잘못, 아, 이십 장 맞습니다. 아, 이십 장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제가 지금 조금, 네. 자, 이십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한번, 아, 저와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함께 읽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새학기 시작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찬양할 때 뭔가 조금 그전하고 좀 다르다는 느낌 들지 않으셨어요? 네, 더 반갑고, 그죠? 더 기대되고. 그런데 사실 여러분, 어제 또 특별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우리 리더님들, 그리고 모든 섬김이들, 또 모든 훈련생들 함께 정말 새 학기를 놓고 우리가 눈물로 또 하나님 말씀 앞에서 기도하면서 어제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러고 오늘 같이 맞고 있는데요, 정말 벌써 분위기가 정말 좀 다른 것 같아요. 정말 그 찬양하는 소리와 표정이 다른 것 같고요, 여러분의 기도 소리가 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십 년 가운데 순전한 마음 부어주시고 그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하늘의 기름 부으심 넘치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주일부터 어, 사랑의 교회 온 교회가 믿음의 그릇이라는 시리즈로 함께 믿음의 도약을 꿈꾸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새학기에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쓰시는 정말 아름다운 믿음의 그릇이 되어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뭐 믿-, 지금 머뭇거리시면서 아멘 하시는데요, 여러분 그 마음에 감동이 있을 때에 함께 아멘으로 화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연습해 볼까요? 우리 모두를 아름다운 믿음의 그릇으로 쓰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좋습니다. 네, 우리가, 우리가 아멘 할 때 옆에 있는 우리 공동체가 다 함께 그 말씀을 은혜로 받게 되거든요. 자, 우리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식사를 할 때 보면요, 그 상차림에 정말 많은 그릇들이 올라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그릇들의 모양들은 참 다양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그릇에 음식을 담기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조건이 있죠. 그게 뭘까요? 너무나 당연하게도 그 그릇은 깨끗해야 합니다.
크기와 상관없습니다. 큰 그릇이든 작은 그릇이든 일단 깨끗해야 그 그릇을 사용할 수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 인생에 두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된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좀 쉽게 표현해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약에 어떤 한 청년이 결혼을 준비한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렇다면 결혼 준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집일까요? 직장일까요? 앞으로의 진로일까요? 아니면 그 사람을 둘러싸고 있는 어떤 배경일까요? 지금 말씀드린 모든 것들이, 또 건강, 그죠? 이 모든 것들은 다 중요한 건 맞습니다. 그렇죠? 중요한 건 맞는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이 결혼을 결정 지을 수 있는 전부가 되는 가장 중요한 요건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그 청년의 마음에 단 한 사람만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그 한 사람은 누구여야 됩니까? 지금 결혼을 함께 준비하고 있는 그 사람이어야 하죠. 맞습니까? 맞죠? 너무나 맞죠? 여러분, 만약에요, 결혼 커플 있다고 쳐요, 부부라고 쳐요. 나에게 아무리 잘해준다 해도, 상대방이 나에게 아무리 잘해준다고 해도 만약에 그 사람 마음에 다른 사람이 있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그 사람 마음에 다른 사람이 있는데 나한테 잘해주면 더 가증스럽죠. 그죠? 그 사람이 주는 선물, 그 사람이 주는 친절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또한 두 사람이 함께 무엇인가를 준비하고 있다 하더라도 너와 나 사이에 정말 인격적인 관계와 신뢰, 이게 가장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 없이 우리가 연애하면서 즐기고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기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경험들, 또 보여줄 만한 것들, 이러한 것들에만 치중하게 된다면, 그리고 이 사람을 만나면서 내가 어떠한 실질적인 유익이 있는지 이익이 있는지 여기에 따지게 되면 나중에 정말 인생에 어떠한 어려움이 닥쳤을 때 두 사람의 관계와 신뢰가 너무 느슨하기 때문에 그 관계의 고리는 아무 힘도 발휘할 수 없죠. 그러나 반대로 그 사람 마음에 전부인 그 한 사람이 있고 또 내가 있고 우리 서로의 마음에 그 전부인 서로가 있다라면 앞으로의 삶 가운데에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함께 이겨낼 힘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비단 커플이라든지 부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거기에서만 그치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깨끗한 그릇은 다른 더러운 것이 그 그릇에 없어야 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 마음에 다른 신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내가 섬긴다고 말하면서 그 하나님을 이용하려 들어서도 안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제겐 전부입니다, 저에겐 하나님이 전부입니다 하는 그 고백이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이 출애굽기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출애굽기라고 하면 어떤 장면들이 많이 떠오르세요? 홍해를 가른 사건일까요? 이집트에 내린 열 가지 재앙들일까요? 아니면 광야를 지나면서 하늘의 만나와 또 메추라기가 내리는 바로 그런 장면들일까요? 또 아니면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터져 나오는, 그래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정말 반석에서 터져 나오는 그 물들로 인해서 그 갈증을 해결할 수 있었던 그런 장면들일까요? 아마 출애굽기 하면 이렇게 뭔가 좀 스펙타클하고 규모가 있는 그런 사건들을 아마 많이 떠올리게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요, 사실은요, 이 모든 장면들은 출애굽기의 절반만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부가 아닙니다. 의외로 출애굽기의 나머지 절반은 어떤 내용이냐 하면요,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식으로 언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제 정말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것을 상징하는 이 성막, 나중에 성전이 지어지겠지만 아직 광야니까 성전이 없죠. 그래서 그 성막, 그 성막을 짓는 장면이 출애굽기 나머지 절반 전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건 뭘 얘기해요? 여러분, 기적과 경험의 순간들, 여러분, 그러한 이야기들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기적의 경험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내가 신앙생활했더니 이러한 기적이 일어났더라, 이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당신을 소개하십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누구신지 알려주십니다. 종되었던 너를, 이집트라는 곳에서 거의 사백 년 가까이 종살이를 했던 너를, 그 너를 인도하였다라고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나는 누군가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누구의 하나님요? 내 하나님, 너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 백성 입장에서는 또 다시 뭐라고 고백하여? 바로 나의 하나님, 나의 구주, 나의 전부라고 고백하는 시간들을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가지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백성들에게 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세요? 너와 나가 이러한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말씀할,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앞에 주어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그저 내 인생에 중요한 어느 한 분 정도가 아니라, 중요한 것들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 one of them, 그게 아니라 정말로 나의 전부이신 하나님, 그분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러한 고백을 더욱 굳건하게 붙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 종되었던 나를 인도하여 내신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바로 그 사람에게는, 참 그 사람의 삶에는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 육 절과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삶을 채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여러분, 여기서요, 나를 사랑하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 표현, 그래서 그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갑니다 하는 이 표현은 사실 굉장히 좀 낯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굉장히 좀 익숙한 표현이 아니에요. 여러분, 왜냐하면요, 여러분 수천 년 전에 고대 근동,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를 생각해보면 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집트 그 애굽에서 사백 년 가까이 종살이를 하면서 살았잖아요. 그들은 이집트, 여러분 이집트 신화 이런 얘기 한 번쯤은 들어봤잖아요, 그죠? 그 신들 이름이 뭐가 있는지 다 모르더라도 신화들을 들어봤을 겁니다. 많은 신들이 있었어요. 그 신들을 섬기는 많은 우상들이 있습니다. 신들의 종류도 다양합니다. 뭐 개구리부터 해가지고 뭐 태양, 강, 너무 다양하죠. 여러분, 그 신들을 어떻게 섬깁니까? 그 신들의 노여움을 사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은 무엇인가 선한 행위를 해야 될 것 같고, 그 신들을 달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갖다 바쳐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또 제사를 드리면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우리가 그 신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는 거죠. 그래서 나의 안녕과 평안을 그 신들로부터 얻고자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한 삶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어도 사백 년 이상 해왔다는 거예요. 그런, 그런 입장에서 신이라는 존재를 사랑한다고요? 신이라는 존재를 정말 감격해하면서 그렇게 인격적으로 대한다고요? 이건 좀 쉽지 않죠. 여러분, 아마 우리가 교회 밖에서 무신론자들이 이렇게 말하는 걸 들어봤을 거예요. 종교라고 하는 것은, 신이라고 하는 것은 어차피 인간이 불완전함과 또 두려움 때문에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것이 종교고 신이다, 이런 얘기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죠? 그렇죠?
다 믿음 좋은 분들 다 우리 교회 안에서 여러분 그런 얘기 한 번쯤 들어봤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요, 사실요, 그분들 말씀이 맞습니다. 그분들 말이 맞아요. 인간의 두려움 속에서 신을 만들고, 그래서 인간의 두려움을 달래기 위해서 그 신들을 섬기고, 인간의 두려움을 달래기 위해서 무엇인가 조금 착하게 살려고 애쓰고, 그러면서 그 신들로부터 무엇인가를 얻어내려고 하지요. 바로 가짜 신들에 대한 이야기가 맞습니다. 무신론자들이 말하는 대로 그분들이 정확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가짜 신들은 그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그런, 그런 신들을 어떻게 대합니까? 바로 얼레고 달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거래의 대상으로 삼고 거래하는 관계로 신앙생활을 하죠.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 신들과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와 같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상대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히려 그 하나님을 우상같이 여길 필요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너희를 종살이하는 너희를 구출해낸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제발 다른 우상들처럼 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를 다른 우상들처럼 만들고 섬기면서 그러면서 통제하듯이 거래하듯이 그렇게 나를 대하지 말아달라는 겁니다. 그건 오히려 나를 모독하는 행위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 반대로 어떻게 해요? 오히려 더 기쁨으로 사랑하며, 사랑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그 마음에 받으며 그렇게 그 말씀을 삶에 채워가는 삶, 그 삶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 모두가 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면서 우리 하나님이 전부이신 그 삶으로 우리 모두가 다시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차원에서 우리 함께 서로 격려할까요? 저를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으로 걸어갑시다. 한번 격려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으로 격려, 걸어갑시다. 네, 서로 바라보면서, 네, 서로 바라보면서 한 번 더 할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으로 걸어갑시다. 아멘. 좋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우상 숭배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이 들어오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 더더욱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그 당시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다른 신을 섬긴다. 여러분, 쉬운 선택일까요? 쉽게 그렇게 될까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백성들은요, 홍해를 건넜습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서 바다 사이를 한번 건, 걸어가 보신 분 계세요? 아무도 없을 거예요. 여러분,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메추라기를 먹습니다. 반석에서 나오는 그 물을 마셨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경험들을 자기들이 직접 했습니다. 직접 몇 개월 동안 했습니다. 열재앙이 내리는 것을 일 년 내내 봤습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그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긴다고요? 여러분, 이거 쉬운 선택일까요? 그렇게 쉽게 전환이 됩니까? 안 돼요. 당장요, 당장 오늘 아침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아침에도 하늘에서 내린 그 만나를 먹었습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방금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이후에 사십 일 정도밖에 지나지 않아서 바로 어떻게 해요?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왜 그랬냐라는 거죠. 뭐가 그들을 그렇게 만들었냐라는 거죠. 그것은 바로 기다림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로 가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러 산으로 올라간 지 사십 일 정도가 되자 자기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늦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다림 속에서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다림 속에서 불안하고 그 초조함을 견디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이렇게 말한 거죠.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당장 내 눈에 보이고 내 손에 잡히는 그 금송아지를 만들고 또 뭐라고 말합니까? 바로 이 금송아지가 우리의 하나님이다, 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그들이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이 금송아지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의 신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들이 사백 년 동안 보면서 익숙하게 보았던 방식대로 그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신을 얼르고 달래고 통제하기 위해서 그들은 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것, 자기들이 이 광야를 지나서 목적지까지 가기 위한, 내가 얻고자 하는 그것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거래 관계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전락시켜 버리는 겁니다. 다시 종의 삶으로 뛰어들어서요, 그 신을 만들어 놓고 필연적으로 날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를 하면 반드시 세 가지 부작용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세 가지 부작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너무나 당연하게 예배하는 대상이 왜곡됩니다. 예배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바라본다는 거죠. 바라보는 그 대상이 왜곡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그 사람들이 다른 것들을 바라보는 거예요. 아까 남녀의 관계를 얘기했던 것처럼 아내만을 바라봐야 될 그 남자가 다른 여자를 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남편만을 바라봐야 되는 그 사람이 다른 남자를 바라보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될 그 인생이 이상한 것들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방향이 이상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뭡니까? 그 사람이 가진 시간과 돈을 허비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금송아지를 만들 때요, 이 사람들이 금을 떼어서 넣거든요. 불에 넣습니다. 근데 원래 이 금들은 어디에 써야 되는 거냐면 성막을 만드는 데 쓸, 쓸 용도였거든요. 그걸 떼서 금송아지를 만드는 데 쓰는 겁니다. 여러분, 우상을 숭배하게 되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시간과 열정, 에너지 이런 것들을 이상한 데다가 허비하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요, 황폐하게 됩니다. 그 사람의 인성, 도덕성, 무언가 좋아 보이지만 황폐하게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요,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말하면서 그곳을 뛰어놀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뛰놀았다라고 하는 것은, 제사 드리고 일어나서 뛰놀았다 하는 것은 사실은 무분별한 성관계를, 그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결국, 결코 뭐 예배적인 어떤 품격 이런 게 전혀 없는 거예요. 그저 축제, 그냥 축제가 아닌 겁니다. 광란의 밤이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이 청년의 때에, 인생의 기다림의 순간에 저와 여러분은 기다림의 그 순간에 어떻게 나아가고 있습니까? 기다림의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저의 인생의 전부입니다, 이와 같은 고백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전부이시라는 것이 여러분의 그 기다림의 순간에 증명이 되고 있는가라는 거죠. 생각보다 무엇인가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디다라는 그 상황에서 참으로 그때 당혹스러울 때에, 그때 하나님을 더 붙들고 하나님을 더 사랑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삶을 살기를 선택합니까? 아니면 다른 대체제를 찾으면서 거기에서 안정과 안도를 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이 시대는요, 사실 이 기다림이라는 것을 더욱더 감당하기 어렵게 만드는 시대가 맞는 것 같습니다. 왜요? 여러분, 이 시대는 기다림이라는 것을 죄악시 여기거든요. 여러분, 기다림보다 기다리지 않는 것이 성공과 부의 상징 아닙니까? 그래서 조금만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면 기다림을 훨씬 줄이고 패스해서 나갈 수 있게 만들어주잖아요. 돈을 더 많이 지불하면 더 빠른 결과물들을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잖아요. 이 시대는 기다림을 좋은 것으로 결코 말하지 않습니다. 비용을 추가하면 더 빨리 즉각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기다림이 길어지고 그래서 무엇인가 지체됨이 있는 그때에 인생이 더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 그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그 기다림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바로 그 기다림 속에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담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은요 정말 길고 긴 기다림을 가져셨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길고 긴 기다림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길고 긴 기다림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피의 생명의 문을 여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금송아지 사건의 그 실패의 자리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순종으로 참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깨지지 않는 그 언약을 완성시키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를 위하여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죄에 넘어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친히 달리시는 그 희생으로 또 그 승리로 구원의 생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느 청년이 그러더라고요. 아, 영생, 그래서 영원히 산다는 게 그게 뭐가 좋냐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죄인도 영생합니다. 성경에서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다 영원히 삽니다. 하나님과 아름답게 축복 가운데 영원히 사느냐, 죽고 싶어도 다시 죽을 수 없는 그 영원한 고통 가운데 사느냐, 그거예요. 여러분, 이걸 놓치시면 안 되죠. 여러분, 근데 그뿐이 아니에요. 거기 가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영원한 문을 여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우리 밖에 있는 어떠한 성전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영이 머무시는 성전으로 삼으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지금도 그 기다림 속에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맥락에서 마크 크로가 목사님이 기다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시작. 좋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은 당신의 삶에 관해서 모를 때 그분에 관해서 아는 진리에 따라 사는 것이다. 아멘. 내가 기다리고 있는 동안 하나님이 사라지신 것이 아니라 지금도 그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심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시고 친히 열매 맺을 것을 믿으면서 기다림의 끝이 언제인지를 내가 알 그 권리를 내려놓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내게 명하신, 그래서 지금 내가 해야 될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을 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제자 훈련하면서 매주 말씀 보고 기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기다림 속에서, 훈련의 과정 속에서 정말 우리 삶에 덕지덕지 붙어낸 다른 우상의 흔적들을 뜯어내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자 훈련 받으면서 전혀 마음의 고통이 없고 전혀 마음의 가책이 없고 늘 평안하다면 그건 이상한 거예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미 너무 순결해서 예수님처럼 다 됐거나, 아니면 전혀 훈련과 상관없이 그냥 머리로만 니에 니에 하면서 살아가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여러분, 훈련만, 훈련뿐만인가요? 지비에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매주일마다 함께 모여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일상 가운데 묻어나는 그 우상들을 제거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함께 다시 마음을 모으고 하나님 말씀 앞에 다시 기도하며 그렇게 다시 한번 더 한 주를 새 힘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 지비에스 현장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마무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도 이제 약 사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가을학기 시작인데요, 이 홀 한 해로만 놓고 보면 구, 십, 십일, 십이 이제 사 개월밖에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 사 개월을 앞두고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림의 바로 그 시간 속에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저의 전부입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으로 더욱더 깨끗한 그릇으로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너무 고민되고 미래를 볼 때 답이 보이지 않을 때에 그때도 기억합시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말씀하시며 나를 사랑하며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찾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며 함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 앞에 바로 말씀으로 붙들고 기도함으로 나아가 함께 서로 살아나는 그런, 그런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되어 나가는 우리 복된 우리 사랑의 청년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